그냥 세 분은 지금 보니까 존재만으로도 호흡이에요. 아, 자, 지금 서로. 예, 아, 서로. <laughs> 가운데 서라고. 예. 자, 정면 봐주시죠. 있는 그대로가 호흡인 우리 구벤져스. 아, 제가 뭐 특별히 요청을 안 해도 이미 너무나 완벽한 호흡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아, 화이팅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분 아까 그렇게 애타게 외쳤던 볼하트도 가볼까요? <laughs> 네. 볼하트 좋아요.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 자, 왼쪽에도 혹시 기자님들이 계신가요? 네, 왼쪽. 아, 좋습니다. 혹시 뭐 세 분이 만든 시그니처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는 열혈사제 구벤져스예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벤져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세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아, 정말 오늘 열혈, 아, 오늘 파이팅이 넘칩니다. 배우분들, 네, 우리 여섯 분의 열혈사제 이의 주역분들 가까이 서주시기 바라겠고요. 됐습니다. 거기가 중앙입니다. 조금 더, 네, 밀착해서 중앙을 봐주시죠. 네, 파이팅부터 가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에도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요. 네, 요즘 유행하는 하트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뭐 다양하게 있죠. 요것도 있고요. 네, 네, 악마 하트. 그건 이제 악의 축 두 분이 해주시고요. 악마 하트는 우리 성준 씨랑 서현우 씨가 해주시고 두 분 두 분이 또 하트를 해볼까요? 우리 하늬 씨랑 남길 씨, 그렇죠? 그리고 두 분 좋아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을 안 가리게 네네 살짝 <laughs> 내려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이게 카메라에 잘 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왼쪽 볼까요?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전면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다 같이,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파이팅. 네. 아, 아로 가시겠어요? 좋아요. 가시죠. 자, 오늘 정말 파이팅으로 갑니다. 열혈사제 투! 와! 여러분, 박보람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어, 즐길 수 있는 포인트는 오 년 전 시즌 원 때하고 조금 달라진 어, 시청자분들의 니즈 부분들을 좀 저희가 많이 반영을 하려고 했었고, 어, 그래서 지금 뭐 물론 메시지를 꼭 담아야만 좋은 드라마인 거는 아니지만 어, 어떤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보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그냥 즐길 수 있는 드라마를 우리가 좀 모티브로 가자라고 해서 그렇게 시즌 투는 시즌 원보다 조금 더 어, 경쾌한 느낌으로 제작을 하고 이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액션 같은 부분은 시즌 원은 사실은 이영준 신부님이라는 한 인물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죽음을 파헤치는 이야기가 이제 큰 줄기로 다가가서 액션에 대한 감정들이 조금 더 격해진 느낌의 감정이라면, 이번에는 감정보다는 좀 컨셉 위주의 액션들을 설정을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열혈사제 투가 갖고, 열혈사제 투만이 갖고 있을 수 있는 어, 아까 감독님이 얘기하신 유쾌함에 대한 것들을 액션에도 다 녹아내서 그냥 단순하게 어, 그 빌런들을 응징을 하는 데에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에 대한 감정, 유쾌한, 상쾌하고 통쾌한 그런 감정들을 액션에 좀 담아서 열혈사제 원하고의 좀 차별성을 좀 둬가지고 그런 것들을 보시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 삼 회가 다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어, 좋습니다. 이하늬 씨, 신구 어벤져스들의 호흡 어땠나요?
어, 정말 말할 수 없이 너무 좋았어요. 사실 그 호흡이 어땠냐고 여쭤보실 때 항상 아, 좋았어요라고 얘기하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네, 그 티키타카라는 그 케미가 사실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뭘 하든 받고 뭘 던져도 내가 받을 거라는 완벽한 믿음 안에서 연기를 한다는 게 얼마나 충만한 기쁨인지를 이 현장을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느꼈고요. 진짜 제가 좋은 배우를 만나서 연기했다는 거를 제가 오 년 사이에 너무나 어, 뼈에 새기면서 또, <laughs> 또 그렇게 작업을 또 이런 현장도 있고 저런 현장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다양한 현장을 만나다 보니까 너무 귀한 현장이라는 걸 이제 제가 또 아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 알기로는 또 이제 어, 형, 형제들도 동, 동료들도 그거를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현장에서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어, 충만히 즐기리라 이 마음을 다 가지고 와서 사실은 일 부부터 한 사 부 정도까지는 살짝 땡땡해요. 보통은, 보통 드라마는. 근데 처음부터 그냥 한 마치 십이 부의 마지막 화를 찍는 것 같은 텐션과 그런 케미로 일 부부터 시작을 해서 달리니까 이거는 뭐, 야, 이거 싸워서 이길 수가 없겠는데라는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이 시즌제가 이래서 진짜 무서운 거구나라는 거를.
적응 시간이 필요가 없었군요.
네, 뭐 저 뭐 안녕하세요 뭐 이럴 게 없고 그냥 막 이렇게 시작하니까 아 이게 뭐가 이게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적응은 시청자분들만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그게 조금
적응하시기가 좀
<laughs>
그게 좀 저,
쉽지 않으실.
네, 네, 네.
예, 걱정인데, 네.
아, 그렇다면 마치 진짜 촬영을, 씬을 찍고 나면 스포츠 경기를 함께 한 팀과 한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laughs> 맞아요.
자, 그렇다면 김남길 씨 이번에 그 팀플로 내, 나의 정체성을 찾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laughs> 네. 사실 시즌 원에서는 어, 그 분노 조절 장애나 화를 내는 포인트나 우리가 코미디의 이제 대본을 읽었었을 때 작가님이 갖고 있는 코미디의 포인트 이런 것들이 사실 이게 맞나? 왜냐면 저희가 어, 시즌 원에는 되게 무거운 사건 그리고 어떤 한 노신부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노신부의 죽음이 여러 사람에게 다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 그래서 그 한 사건을 굉장히 많이 쫓는 이야기에 좀 서사들이 또 각 캐릭터마다 있는데 거기에서 코미디를 넣는 것들이 과연 타당한가라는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이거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이게 맞나? 이랬는데 시즌 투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배우들도 얘기를 했지만 시즌 원에서 이제 이루어졌던 앙상블들이 이미 정착이 돼 있고, 그리고 그 서사들을 다 이제 털어버리고 이제 아까 얘기 하이라이트에서 나왔었지만 태평성대를 이루면서 평화롭게 살고 있는 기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화를 낸다라는 것들, 어, 조금 정체성에 확립이 됐다라는 건 그런 의미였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래도 되나가 아니라 이건 이래야 돼, 음. 더 이래야 되고 그리고 이러는 게 맞아라는 확신이 명확하게 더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해일을 연기하는 데 있어서 우리 구담즈나 또 새로운 빌런즈들하고의 어떤 케미를 발산할 때도 이게 어느 정도냐면 감독님이 근데 거기서 여기서까지 굳이 화를 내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아니요, 이건 정확합니다. 명확하게 여, 여기서 화를 내야 됩니다.
화를 내야.
여기서 화를 안 내면 어디서 낼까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좀 정착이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김남길 씨? 이 작품 전과 후 화가 좀 더 많아지셨나요? 줄어드셨나요?
더 많아졌어요. 지금도 어, 계속 계속 화가 불타오르고 있어요.
<laughs> 우리 정말 기,
좀 이따가 이제 정민이 형처럼 얼굴 이제 빨개져가지고
김해일 그 잡채, <laughs> 우리 경선의 박경선의 어 그때 미스터 선샤인을 뛰어넘는 케미, 이런 패러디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좀 기대해 볼 만한 게
네. 시즌 원의 패러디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시즌 투에 비하면. 이렇게 패러디를 해도 되나? <laughs> 네.
싶을 정도.
패러디 드라마 같은.
패러디 드라마를 정말 이렇게 대한민국 드라마에서 패러디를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알차게 어, 활용하면서 드라마를 한 적이 있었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마 아까 잠깐 보셨지만 형서 배우님 그 할리퀸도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네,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근데 그런 찰떡 같은 또 하나씩 또 있어요. 또, 또 여기도 캐릭터 푸바오도 하시고 정말 오만 가지.
캐릭터들이. 예.
그거는 정말 여기 나온 거는 아주 아주 정말 손톱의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는 막 영상에서 보이는 거 외에도 대사 한마디 한마디에 본인들이 했었던 역할이나 다른 유명한 영화 드라마에서 나왔던
맞아요. 네.
야,
그 한마디를 그렇게 그 제가 모를 때도 제가 좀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라 <laughs> 이거 무슨 얘- 이게 뭐가 있는 거야?
대사들,
하면 거기에 뭐가 있어요, 항상.
거기 항상
어, 누군가의 인터뷰가 거기에 이렇게 이게 있었다, 있거나 뭔가, 예, 맞아요.
있거나 명언이나 대사나.
그런 게 있었던 거야.
그런 걸 찾아보는 재미도 또
예.
그렇네요. 우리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거 찾아보기 또 바쁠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잘 찾으시더라고요.
아, 대단합니다.
이제 마인드가 바뀌면서 촬영에 어떻게 임하셨는지 궁금하고요. 이게 시즌 원이 워낙 잘 돼서 대상까지 받으셨는데 이게 시즌 원의 시청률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인지, 대상을 다시 탈환할 수 있을 것인지 자신감 <laughs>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자, 일단
일단 그 <laughs> 네, 대상에 관련된 부분은 어, 정말로
그런 경우도 있나요? 시즌 원으로 대상을 받았는데 아직 한국에 없는 거죠?
그렇죠. 투로도 받는 경우는 저는 일단 시즌제 드라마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고, 예?
그쵸? 그렇죠. 네.
어, 저희 얼마 전에 찍은 그 작 컨텐츠 어, 아, <laughs>
내심 기대한다, 안 한다?
예, 아니요로만 대답.
내심, 내심 일 퍼센트라도 약간 기대한다,
자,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세요. 예, 한다.
아, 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 한다? <laughs>
<laughs> 이러면 이제 기사가 이제 대상은 나밖에
큰일 납니다.
나밖에 없어.
없더라.
아, 아니 근데 기대가 되는 게 박보람 감독님과 열혈사제 때도 함께하고 대상을 받았죠.
부탁드립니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악마 이천이십이 년에 또 대상을 받았죠.
네, 네네, 맞아요.
이거 살짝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전혀. 아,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그런 기대는 전혀 없고요.
예. 네.
진짜로 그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이게 같이 시즌 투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지만 오늘 첫 방의 시청률이 어느 정도 나오면 슬 기대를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 대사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연기 어디서 배웠어요? 제가 무슨 연기를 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다른 배우가 어, 연기 어디서 배웠어요? 연기 대상감인데 이랬는데 제가 그냥 연, 진짜 좋은 연기는 상에 연연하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기자님이 질문하시니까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어, 잘 <laughs> 좋, 아, 연연하지 않습니다. 어, 그건 가당, 어, 어, 가, 어, 가당치도 않다라고 어, 연연하지 않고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하고요.
마무리를 좀 지으시겠어요? <laughs> 네.
그, 네.
자, 첫방 시청률, 아, 그러니까 첫방이 아니라 이번 시청률 어떻게 시즌 원을 뛰어넘을 것을 좀 기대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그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 뛰어넘는 것까지는 사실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때 또 오 년 전하고 지금하고는 많이 달라져서 그런데 이제 그래도 시청률 이십 퍼센트는 또 시즌 원에 대한 어떤 개인적으로 어떤 열망 또 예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청자분들한테도 그만큼에 대한 어떤 숫자적인 성공보다는 어, 이걸 보고 그만큼 많은 분들이 행복해 하셨구나라는 어떤 숫자적인 가치, 척도로 얘기를 한다면 이십 퍼센트를 꼭 넘겼으면 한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어, 그리고 네.
또 화가 많아진 거에 대해서 제작에 참여하셔서 화가 많아진 건지 질문 주셨는데요.
아니요, 제작에 참여를 그냥 사실은 참여를 하는 거 정도였고, 이게 참여를 하면 화가 더 없어져요. 그 왜냐면 아무것도 뭘 모를 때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그냥 예를 들면 좋은 작품을 찍기 위해서 조금 어, 총대를 메고 현장에서 배우로서 주연으로서 화를 많이 낸다면, 지금은 여러 가지 것들을 더 어, 많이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소극적이게 되고, 어, 예전 같았으면 어떤 누군가의 어, 그 뭐랄까 민원을 받으면 민원 처리를 바로 하러 갔으면 한쪽 방향만 얘기를 들으면, 지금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다 듣다 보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방법들도 좀 <laughs> 채택을 하게 되고 좀 더 많은 것들을 이해하게 돼서 화가 좀 현장에선 덜.
음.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오빠보다 저희가 더 잘, 근데 사실은 진작 사실 제작에 참여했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그 일단 지분이 너무 많아요. 예. 아니 그냥 출연을 한다는 것 그 이상이기 때문에, 왜냐면 김남길이라는 배우가 있기 때문에 투에 저희 모두가 참여를 할 수 있었고, 일단 구심점이 너무나 확실했었고, 사실 캐스팅을 본인이 했어요.
이 작품에 대해서. 예.
저, 원도 저를 캐스팅한 게 김남길 배우님이고, 전화를 그냥 대뜸 하냐 <laughs> 이렇게. 네. 그래서 뭔가 이게 무슨 뭐 배우가 사실 그리고 좀 더 성숙해지고 보는 눈이 확장되면 그쪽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헐리우드 시스템처럼. 근데 꼭 그, 그리고 김남길 배우는 특히나 저는 제작 피디나 이런 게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배우에도 너무 특화된 사람이지만, 네, 아니 아니 정말 이렇게 뭔가를 작품을 볼 때 그냥 배우는 어떤 순간에 되게 이기적일 수밖에 없는데 전체를 보는 눈이 있어요.
아, 저 배우 금 잘리는 줄 알았어요, 방금.
눈이 있어요.
예, 전체를 보는 그림이 있고 누군가를 배려할 수 있는 그 아우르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사실은 제작을 해주면 오히려 배우들은 편하죠. 뭔가 안도감이 들죠. 그래서 너무 고맙다. 진작 했어도 좀 진작 했으면 더 좋았겠다. 뭐 이런 생각도 해요. 네, 앉으세요.
네, 이번에 잘 되면 <laughs> 쓰리 기대해 보면서 정말 해안과 리더십이 있는 김남길 배우에 대해서 또 이하늬 배우가 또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네. <laughs>